어, 왔구나. 오케이. 음, 팍팍 들어오는군요. 한 명만 더 들어오면 시작하죠. 오케이. 일 분 있다 시작하겠습니다. 다, 자, 책 피시고요. <laughs> 백사 쪽. 백사 쪽 들어갈게요. 백사 쪽. 자, 오늘 첫 시간이랑 마지막 시간은 다 선생님이랑 같이 있을 거니까 오늘 진도 좀 빨리 끝내고 미리 안내사항 좀 얘기하자면, 어, 이번 주 오늘 두 시간이랑 다음 주에 조금 해가지고 책 끝내고 이제 육 다시 일 들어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뭐 보충 시간도 잠깐 얘기했지만, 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월요일까지 좀 힘들고 좀 그러겠지만 시간 잠깐 내가지고 학원에 들려서 책 좀 받아가셔야 돼요. 자, 선생님 목소리 잘 들리나요? 잘 들리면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시작합시다. 눌러보세요. 잘 들려요? 잘 안 들리나 보네. 빨리 빨리 팍팍팍 눌러. 빨리 시작하게.
잘 안 들리나요? 오케이, 갑시다. 자, 백사 쪽에 자, 일제의 침략과 광복을 위한 노력 세 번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제 식민 통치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중근 의사가 나왔던 시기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부터 천구백구 년까지는 일제강점기라고 볼 수는 없어요. <coughs> 우리나라의 모든 국권이 다 넘어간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오 년부터 천구백구 년까지는 조선 통감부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를 좀 괴롭혔고요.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가 일제강점기입니다. 삼십오 년 정도죠. 이때는 이제 우리나라를 내정 간섭하고 괴롭히기 위해서 일본이 만든 기구가 조선 총독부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총독이라는 개념은 군사령관을 얘기를 하는 거지 식민지를 다스리는 어떤 군사령관을 얘기하는 거야. 자, 한국인들이 고국을 떠난 까닭 일제 식민 통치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자, 조선 총독부에다가 동그라미 치세요. 자, 일제는 대한제국의 국권을 강제로 빼앗고 국권 피탈 천구백십 년 밑줄, 한국인들을 지배하고자 조선 총독부라는 통치기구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헌병이 억압을 한대요. 군대안 경찰인 헌병들에게 경찰의 임무를 주어 한국인들을 감시하게 하고 독립운동을 탄압하기 시작을 했어요. 자, 헌병이라고 하는 거는 군대에서 군인들을 통제하기 위한 경찰, 밀리터리 폴리스를 헌병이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은 아직까지 이제 서류상 오 학년이죠. 군인과 경찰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알기 힘들 거예요. 경찰은 나름대로 자기 자신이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군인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시킨 대로 해야 돼요. 명령에 복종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쉬운 예를 들면은 뭐 A 플러스 학원 앞에 있는 저 오 차선 도로 있다 치자. 무단횡단하면 총으로 쏴버리라는 법이 있다라고 칩시다. 근데 경찰이 지키는 거랑 군인이 지키는 거랑 달라요. 헌병은 군인이거든. 예를 들어서 선생님 같은 그냥 아저씨가 지나간다면 경찰이 있거나 군인이 있거나 다 빵빵빵 해버릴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너희만한 녀석들이 뭐 도로에 공이 탕탕탕 튀어가가지고 공주수로 뛰어들면 경찰차가 총 쏠까요? 아니죠. 어, 같이 가가지고 어, 주워줄 수도 있을 거예요. 할머니, 장애 있는 사람들, 임산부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의 소리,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찰이 총을 쏘지 않겠죠. 근데 군인은 달라요. 군인 같은 경우는 갓난애기가 기어가나 할머니가 가나 선생님이 가나 다 총을 쏴야 됩니다. 명령 불복종은 본인이 처벌을 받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제강점기의 시작은 우리나라를 통제하는데 일본이 경찰을 쓴 게 아니라 군인을 썼다라는 거야. 그래서 막 경찰이 일종의 사법권 같은 것도 가, 갖고 있어가지고 즉결 처분 같이 어, 그 자리에서 뭐 태형, 맴매도 할 수 있고 막 이랬대요.
자, 토지조사 사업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한번 쳐놔보세요. 토지조사 사업. 조선총독부는 토지의 소유자를 확인한다는 명분으로 토지조사 사업을 시행을 했고요. 일제는 토지 소유자들에게 세금을 더 많이 걷어 한국인들을 억압하는 데 사용을 했답니다. 자, 토지조사 사업은 누가 얼마만큼의 토지를 갖고 있는지 정리하는 근대화 산업이다 라는 명목으로 실시가 됐으나, 어, 토지조사 사업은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 신고 절차가 굉장히 복잡했고요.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일본에 대한 반일 감정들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잘 안 했대. 근데 조선총독부에서 뭐라 그러냐? 신고를 하지 않는 토지는 주인이 없는 토지로 간주하고 조선총독부가 몰수하겠다. 어, 이걸 잘 몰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땅들이 자, 조선총독부로 어, 강제로 뺏겨가게 되고, 조선총독부는 이 땅들을 동양척식 주식회사라고 하는 회사에다가 넘겨가지고 일본 사람들한테 되게 싸게 팔았대요. 그래서 일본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땅 주인인 지주가 되게 되는, 자, 이런 원인이 되게 된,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됐다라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토지조사 사업은 그냥 땅 뺏어가려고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땅 뺏어가려고. 자, 이번에 독립운동가들의 국외활동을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일제의 탄압으로 국내 활동이 어려워진 독립운동가들은 다른 나라로 건너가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뭐 미국 하와이, 멕시코, 뭐 러시아 땅인 연해주, 간도, 만주, 중국 이런 쪽으로 넘어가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처음에 이제 강의 이름에다 써놨던 것처럼 이번 오늘, 오늘 수업이 아니죠. 오늘 두 시간이죠. 요 시간의 키워드는 삼일운동이야. 삼일운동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지 좀 이따 칠판에 써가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독립운동가들 두 분이 나오네요. 한 분은 선생님 정말 존경하는 분인데, 자, 일단 안창호님 동그라미 치세요. 양기탁 아저씨랑 같이 신민회라고 하는 애국계몽운동 단체도 만드신 분이죠. 자, 일제가 우리나라를 강제로 빼앗기 전부터 한국인들의 실력 양성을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자, 평양의 대성학교 동그라미 쳐놔보세요. 평양의 대성학교를 세워 나라의 인재를 키워냈으나 신민회 간부들과 신민회도 동그라미 쳐야 되겠죠? 천구백칠 년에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흥사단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열 개. 뭐 우리나라의 역사부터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자주성을 어, 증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교육과 산업들을 다 담당했던 그런 독립운동 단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흥사단. 지금은 선생님이 지나가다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대학로인가? 어, 선생님 집 근처에 대학로에 흥사단 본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우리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은 뭐 존경할 만한 분이 너무 많아요. 멋진 분들도 너무 많고. 근데 이제 초창기 때 등장하셨던 분 중에 아주 멋진 분이 바로 이분이야.
자, 이회영님 동그라미 칩니다. 자, 만주에 신흥강습소, 신흥무관학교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한번 쳐놔보세요. 자, 이 이회영님은 정말 부자였대요, 집안이. 근데 일제강점기가 딱 되자마자 제, 재산들을 전부 다, 다 처분해가지고 가족 친척을 다 데리고 저기 만주로 가는 거야. 가가지고 신흥강습소, 신흥무관학교라고 하는 걸 만드는데 이게 왜 대단한 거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독립운동을 했던 독립군 장교나 장군들은 다 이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에요. 독립군 장교들을 양성하기 위한 지금으로 따지면 육군사관학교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아직 해군이랑 공군은 없을 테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이회영님이 돈을 되게 많이 갖고 있었다 그랬잖아. 그리고 가족 친척들까지 다 데리고 만주로 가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만약에 선생님이 이회영님이라면 선생님은 그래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없었겠죠. 돈을 많이 갖고 간 다음에 신흥무관학교를 만들었을 거야, 선생님도 그렇게 돈이 많았다면. 근데 신흥무관학교에도 돈을 좀 쓰고 어, 내 가족이랑 내 새끼들한테도 좀 써야지. 근데 이회영님은 자기가 갖고 있는 집안 전체 재산을 이 신흥무관학교에 오롯이 다 써버려서 정확한 숫자와 관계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 가족 친척들 다 데리고 갔다 그랬죠? 그 중에 몇 분이 굶어서 돌아가셨대요. 굶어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기가 가진 전 재산을 강 백 퍼센트 독립운동에 쓰신 거야. 자기 가족들한테는 아예 안 쓴 거지. 병들거나 사고 나서 돌아가신 게 아니라 굶어 죽으셨대요. 굶어 죽었다고. 자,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를 알 수 있겠죠. 평범한 사람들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한 그런 훈련을 하셨던 분들이에요. 자, 갑자기 또 그냥, 어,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이런 분들의 후손들은 잘 못 살고 있는데 나라 팔아먹은 그 친일파들 후손들은 잘 살고 있는 거니까 빨리빨리 좀 뭔가 나라가 살만해져야 되겠어요. 어, 우리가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투표 제대로 하시고요. 자, 지금 못하더라도 나중에 잘하면 되겠죠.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 하이라이트 삼일운동입니다. 자, 삼일운동 일구일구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삼일운동은 그 삼일운동 자체에 대한 문제는 초등학교 오 학년 수준이에요. 그냥 비폭력적인 뭐 만세운동이었다. 태화관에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독립선언서 낭독하고 탑골공원, 파고다공원에서 뭐 삼일운동 시작했다. 전국적이었다. 뭐 외국에서도 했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오 학년 수준입니다. 역사는 오 학년 역사, 중학교 역사, 뭐 서른, 서른 살짜리 아저씨 역사 이렇게 따로 없죠. 근데 우리나라 역사 공부는 이제 나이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분량이 줄어들어요. 위로 가면 많아지고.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좀 불려줄게요. 삼일운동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일단 후딱 한번 읽어본 다음에 필기하겠습니다. 자, 배경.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진 나라들의 식민지 국가들이 독립하게 되자 한국인들은 이러한 상황을 독립의 좋은 기회로 삼고자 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미국 대통령인 윌슨이라고 하는 아저씨가 민족 자결주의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자결이란 얘기는 자기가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이 민족 자결주의를 전 세계에 퍼뜨려서 힘이 약하고 딴 나라 식민지 생활하고 있던 나라들이 민족운동과 독립운동을 하는데 불씨를 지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자, 전개과정 독립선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종교계 인사들을 중심으로 한 민족 대표들은 독립선언서를 작성하고 만세 시위를 준비했습니다. 종교계 인사에다가 밑줄 한번 쳐놔봐. 주로 삼일운동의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다 그런 건 아닌데 종교인들이 주축이 됐고요. 그 중에서도 니네 예전에 동학 배웠던 거 기억나니? 동학? 동학 농민운동 말고, 동학 농민운동은 전봉준님이잖아. 동학, 조선 후기 때. 임내천, 일 대 교주 최제우, 이 대 교주 최시형, 그리고 일제강점기가 된 다음에 이 동학 조직이 농민들한테 아주 잘 영향력을 행사를 했거든. 그랬더니 일본이 동학을 먹으려고 그랬던 거야. 그래서 손병희 아저씨가 동학의 이름을 천도교로 바꿉니다. 자, 이 천도교가 삼일운동의 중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걸 좀 알아놓을 수 있도록 하세요. 아, 손병희님은 전봉준 장군과 같이 동학농민운동에서도 잠깐 활약하셨죠? 자, 독립선언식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서울에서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민족대표들이 대한의 독립을 선언하는 독립선언식을 했죠. 자, 만세 시위. 독립선언식과 같은 시간에 학생들과 시민들은 탑골공원에 모여, 탑골공원에다 동그라미, 파고다 공원이라고도 합니다. 종로에 있어요. 자, 거기에서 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 시위를 벌였고요. 자, 만세 시위는 이거 중요하니까 밑줄 쳐놔봐. 만세 시위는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고 국외에서도 만세 시위가 일어났다. 하와이, 멕시코, 미국, 연해주 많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자, 일제의 탄압은 일제는 전국에서 발생한 만세 시위를 잔인하게 진압을 했고요. 특히 일제는 만세 시위에 참여했던 경, 자, 경기도 화성 제암리에다가 동그라미 쳐놔봐. 여기에서만 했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가 가장 처참하게 참혹하게 탄압을 했다라는 거야. 만세운동에 참가했던 그 동네 사람들을 교회에다가 다 집어넣어놓고 문을 못질한 다음에 불질러서 죽이고요. 살라고 뛰어나오는 사람은 총으로 쏴서 죽였다고 합니다. 자, 그 사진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오른쪽에 나와있죠. 일제 만행으로 폐허가 된 제암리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어, 아까 전에 보충도 잘 나왔고요. 자, 똘똘한 놈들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조금 삼일운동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좀 얘기를 해줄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수준에서 나오는 문제는 지금 선생님이 읽은 그 부분이에요.
뭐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천도교 중심으로 어, 탑골공원에서 하고 국외에서도 나타났다. 뭐 제암리 학살이 이거에 대한 보복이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이죠. 그렇다면 삼일운동에서 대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고삼까지 써먹을 내용을 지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잘 안 보이면 선생님 좀 이따 클로즈업 해줄 테니까 필기할 수 있도록 하세요. 삼일운동은 그 자체에 대해서 문제가 나온다기보다 삼일운동이 나타나게 됐던 원인이 세 개가 있고요. 삼일운동 때문에 발생하게 된 결과물 영향을 받은 사건이 네 개가 있어요. 원인 세 개, 영향받은 거 네 개. 요 일곱 개를 외워놓으시면 고등학교 삼 학년 수학력 평가나 한국사 능력시험 심화편에, 응용편에서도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되게 쉬워요. 삼일운동이 일어나기 전에는 무단통치였거든. 막 현란하게 맴매하고 막 이랬던 거야. 헌병경찰 통치라고도 하지. 그래서 삼일운동 때문에 야 무조건 맴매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문화통치로 바꿔요. 요거는 교과서 단원명 제목만 봐도 알 수 있어. 무단통치에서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 때문에 문화통치가 나타나게 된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선생님이 얘기했죠? 미국 대통령 윌슨이라고 하는 아저씨가 민족 자결주의를 주장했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어요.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거거든. 삼일운동이 전국적인 만세운동인 건 맞는데 대한독립 만세 독립선언서를 낭독을 했던 그 운동은 삼일운동이 처음이 아닙니다. 삼일운동에 영향을 준 사건이 있어요. 바로 일본 도쿄, 동경에 유학을 나갔던 우리나라 학생들이 이월 팔일 날 이팔 독립선언을 먼저 합니다. 자, 이 세 개의 사건 때문에 삼일운동이 일어나게 된 거야. 너무 괴롭히고 맴매하는 무단통치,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 이팔 독립선언. 이것 때문에 삼일운동이 나타나게 된 거죠. 물론 굳이 하나를 더 넣자면 삼일운동이 일어난 날이 뭐냐면 고종의 인산일. 고종 황제가 독살됐다라는 소문이 퍼져요. 뭐 건강상의 문제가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고종이 갑자기 돌아가신 건 맞기 때문에 그때는 뭐 이렇게 의학이 발달되지 않아서 정확하게 사인 규명이 안 되지만 선생님도 일본이 독살했다고 믿어요. 그래서 고종이 돌아가신 날에 삼일운동이 일어나고요. 고종의 아들이죠. 우리나라 마지막 황제죠. 순종이 돌아가셨을 때 육십만세 운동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삼일운동의 영향을 받아서 나타난 사건이 뭐가 있을까요?
야, 니네 혹시 간디 알아? 간디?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 막 위인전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는 그 마하트마 간디. 간디 있죠? 이 간디 아저씨가 이때도 영국의 식민지배를 받고 있었거든, 인도가. 여기서도 독립운동하는데 간디 아저씨가 이 삼일운동을 모방해가지고 인도의 민족운동을 한 거예요. 인도의 민족운동. 간디. 선생님, 네루 아저씨는 안 했나요? 간디 아저씨는 비폭력 불복종, 평화적인 거고요. 삼일운동 평화적인 거죠. 네루 아저씨는 좀 파이팅 같은 거 이런 거 했어요. 파업 같은 거. 그 다음에 지금 중국도 일본에게 자기 영토를 엄청나게 많이 뺏긴 상태거든. 중국의 오사운동도 삼일운동을 모방을 했습니다. 중국의 오사운동도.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삼일운동을 기점으로 만세운동을 이렇게 했는데 일본이 너무나 엄청나게 탄압을 하는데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좀 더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조직력이 탄탄해야 되겠다. 제대로 된 정부 기관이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삼일운동 때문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일운동도 되게 중요해요. 삼일운동 자체가 어떤 운동인지도 중요한데 삼일운동이 나타나게 됐던 원인 세 가지랑 삼일운동이 영향을 받아서 나타난 사건 네 개. 오케이? 그리고 삼일운동이 고종이 돌아가신 날이 있었다는 걸 기억을 해놔야 돼. 자, 잘 안 보였다는 학생들 위해서 좀 클로즈업 좀 해둘 테니까 필기 좀 하세요. 자, 필기 다 하셨죠? 못한 사람이 있으면은 어, 오늘 선생님이 뭐 복습 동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 자, 일단 오늘 두 시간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백오 쪽의 개념 확인하기 세 문제 정도 풀고요. 그 다음에 이따가 마지막 시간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일운동을 기억하세요. 인사하세요. 이따 마지막 시간에 만납시다. 인사 안 하냐? 좋아요 안 누르는 놈은 또 누구냐? 빨리 인사하세요. 인사하고 마무리해야지. 이따가 마지막 시간에 보는 거야.